미니게임 모드에서 카메라 모드로 변환합니다.
아, 여기서 걸리는 게 생겼는데.
카메라 모드의 초기 모드는 촬영 모드로
런이 걸리는 거란 말이야?
넌?
딥 스위치에 원하는 버튼을 누르고 푸시 버튼을 누르면 촬영이 됩니다.
어, 이거 하나만.
어, 그렇지. 빨리.
다시 돌아가고 이제 이전에 찍혔던 사진을 로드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 그리고 좀 잘리고 있어.
사진을 로드하고 이제 영상 처리를 할 수 있는데, 딥 스위치 1번은 원본 사진이고 1번과 2번을 같이 내리게 되면 그레이화 되고 1번과 3번을 내리게 되면
세팅이 안 되는데, 여기?
그 순간
빨간색이 강조되고 1번과 4번을 내리게 되면
여기서 이거를
아, 이거
초록색이 강조됩니다.
음.
그리고 1번과 5번을 내리게 되면 파란색이 강조되고 1번과 6번을 내리게 되면
파란색이면 아니, 그냥 잘라.
잘라서 그냥 할 수 있지 않아? 너 잘라볼게.
영상이 이진화 처리가 됩니다. 1번과 7번을 내리게 되면 색상이 반전돼서 영상이 나오고 1번과 8번을 내리게 되면 영상의 엣지가 검출돼서 나오게 됩니다.
아, 음,
잘라주면
이렇게 영상 처리를 할 수 있고, 이제 8장의 앨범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사진 8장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걸, 이거를, 지금, 세팅 빨리 해야 되는데, 들어갈 수도 있고.
네, 이제 8장의 이제 사진이 찍혀 있고 8장의 사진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8장의 사진을 한꺼번에 보기 위해서 1번과 2번을 내리고 로드 버튼을 누르면 8장의 사진이 이제 한 번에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 보고
일단 여기서 보여주고.
이번에는 8장의 사진을 각각의 영상 처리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왜 또 올랐어? 이거 계속 보여주는 거야.
먼저 2번을 로드하고 2번은 그레이 영상 처리를 하고 3번은
응.
빨간색 로드를 하고
거기서부터 런이 나온다는 거야?
응?
거기서부터 런이 나와.
넌 처음 본 안 했어?
4번은 초록색을 강조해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아까 처음부터 처음 이제 런이 바뀌었어.
5번 사진은
여기 70쪽부터는
파란색을 강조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아,
6번 사진은 이진화를 해서 강조를 하고 7번 사진은 색상 반전을 해서 저장을 합니다.
이 58, 50쪽이
마지막 8번 사진은
50쪽,
엣지 검출을
60인 것 같거든?
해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영상 처리된 각 사진들을 모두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음.
각각의 사진들이 영상 처리가 돼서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
마지막으로 이제 타이머 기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텍스트 LCD를 보면은 타이머 표시는 이제 오른쪽 상단에 타이머 표시가 나오게 되는데 타이머가 아직 설정이 안 돼 있고 타이머 설정을 하게 되면은 이제 3T, 3T는 이제 3초 타이머이고 5T는 5초 타이머, 7T는 7초 타이머가 됩니다. 이렇게 타이머를 설정하고 사진을 찍게 되면 이제 1번에 해당하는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에 물체가 있지만 여기 세그먼트에 7초 카운터가 되고 마지막 0이 될 때 사진이 찍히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에 딴진하게 이런
이렇게 타이머 기능까지 마치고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초기의 영상 처리 화면에서 딥 스위치 첫 번째 거를 아래로 내리고 리셋을 하면 게임 모드로 바뀝니다.
금요일 밤에 해지지. 이상민의 학생들
딥 스위치 4번을 이용해서 상하 반전을 제어할 수 있고 4번을 내려주면 원래 모드로 들어갑니다.
되게 즐거워.
현재 텍스트 LCD 밑에 Let's Start Game이라는 문자열이 표시되어 있고 딥 스위치 5번을 내리면 비행기 모양 선택 모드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선택 스위치인 푸시 버튼 네 번째를 눌러서 비행기 모양을 총 4가지로 바꿀 수 있습니다. 딥 스위치 6번을 내리면 비행기 색깔 선택 모드로 들어가며 마찬가지로 모드 선택 스위치를 통해서 이 순서대로 색깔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좀 심하긴 한데.
초록, 파랑, 노랑, 보라, 청록, 하양, 빨강.
아, 그냥 그렇구나.
딥 스위치 7번을 내림으로써 이제 스피드를 조절할 수 있는 모드로 들어갑니다. 딥 스위치 8번이 올라가 있으므로 speed up 모드고 딥 스위치 8번을 내리면 speed down 모드가 됩니다. Speed up 모드에서 스위치 4번을 이용하여 속도를 빠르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스위치 2번과 3번을 통해 비행기가 내려가고 올라가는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속도가 너무 느리다고 판단되면 switch up 모드에서 모드 스위치를 다시 눌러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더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속도가 너무 빠르면 딥 스위치 8번을 내려서 스위치 다운 모드로 간 뒤 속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다시 속도를 올리고 속도를 올립니다. 속도를 최대로 낮추면 게임 중간에 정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 붙여야겠다.
속도는 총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6단계로 이루어지며
여기 떼어놨네.
일부러
여기 이걸 떼네.
아래 세그먼트에는 현재 지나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그 일부러 할까 했는데,
블록의 자릿수를 카운트하고 있습니다. 게임 진행 중에도 비행기의
미친.
컬러를 바꿀 수 있고 마찬가지로 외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진행 픽셀이 일정 이상이 되면 game over가 나타나며 비행기는 좌측 하단에 고정되고 더 이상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